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 저 구독자님하고 오늘 또 식사로 또 왔습니다. 우리 구독자 형님은 밀면에 짜장덮밥, 저는 밀면에 제육덮밥. 이거 육천오백 원짜리입니다. 육천오백 원. 요래 세트로 해가지고 육천오백 원. 형님 이거 밀면 비, 싹 비비 보이소 한번. 액션 한번 해주이소. <laughs> 모델비는 따로 내가 드릴게요. 예.
아유,
<laughs> 예, 이래 밀면 맛있겠지요. 물밀면 요래갖고 또 짜장덮밥 요래갖고 육천오백 원. 저는 이제 제육덮밥입니다. 예, 요래갖고 이제 또 맛있게, 예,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짜장.
사물 돈이 없어갖고 받아갑니까?
기름값도 받는다던데, 아마.
그게 제 말이래.
예.
그 저는 뭐라냐면은 그런 걸 돈으로 주지 말고. 아, 또 오늘 진짜 맛있게 잘 먹습니다.
너무
야, 이건 오늘 내가 쏘는 겁니다. 저는 아직 이거 담아야 되고. 이거, 이거는 예, 꼴통할배가 이거는 쏘는 겁니다. 또 얻어먹는 거 아닙니다. <laughs> 아, 맛있다.
맞습니다.
네.
그러니까 뭐.
아, 이거 잘 먹다.
아이고, 잘 먹었어요.
네.